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5월 8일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오전 00시 30분 뉴캐슬 대 아스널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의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뉴캐슬 대 아스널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뉴캐슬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뉴캐슬은 18승 11무 4패의 성적으로 현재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스널은 24승 6무 4패의 성적으로 현재 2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뉴캐슬은 최근 3연승에 성공하며 맨유를 제치고 리그 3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맨유가 지난 라운드에서 브라이튼에 패했기에 이제 경기수에 대한 압박을 느끼지 않아도 되고 최근 흐름이 좋습니다. 칼럼 윌슨은 최근 3경기에서 5골을 기록 중인데 출전 시간 대비 그 기간 가장 많은 골을 터뜨렸고 기마랑이스와 윌록의 중원 존재감도 대단합니다. 알미론과 머치 등은 부상으로 빠진 생막시망의 공백을 완벽하게 메우고 있습니다. 아스날은 런던 라이벌인 첼시를 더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고 맨시티와 1위 경쟁 중입니다. 그러나 맞대결을 패했고 한 경기를 더 치른 상태이기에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모든 경기를 승리하고 맨시티의 패배를 바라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모처럼 찾아온 우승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남은 라운드에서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센터백 자원인 살리바를 제외하면 부상으로 인한 전력 누수가 없다는 점도 팀에게는 큰 힘입니다. 뉴캐슬의 승리를 볼 수 있겠습니다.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아스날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하기 어렵겠습니다. 자카와 외데가르트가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최전방 공격진과 간격을 좁힌 공격적 운영을 할 텐데 기마랑이스와 윌록이 나설 홈팀 중원 상대로 원하는 경기를 하기 어렵겠습니다.
조엘링턴과 알미론이 화이트의 느린 발을 넘어서 측면을 공략할 것이고 이삭과 윌슨의 마무리가 있을 뉴캐슬이 승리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스날의 공격적 운영 속에 오버 경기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뉴캐슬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 볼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볼락, 두 볼락, 세 볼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4,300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